안녕하세요. 진경여자고등학교 실습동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시설로 갖춰져 있습니다. 바로 실습동 안에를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피부 실습실입니다. 피부 미용 재료가 모여있는 곳입니다. 재료들이 세팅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와우!
실습용 마네킹입니다. 사물함이 있습니다. 실습할 수 있는 총 열 개의 베드가 있습니다. 피부 기기도 갖춰져 있습니다. 지금부터 모델링 팩을 실습하겠습니다. 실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한 작품입니다. 실습은 여기서 끝입니다.
끝.
일본인 친구들을 위해서 저희가 준비한 그림입니다. 이곳은 헤어 실습실입니다. 실습 시간에 사용할 수 있는 샴푸대가 있습니다. 진경여고 학생들이 지금까지 해온 작품들입니다. 친구들이 실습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선생님께서 커트하는 법을 알려주시는 모습입니다.
친구들이 커트를 하는 모습입니다. 학생들이 직접 만든 대회 작품들입니다. 이상 헤어 실습실이었습니다. 안녕.
메이크업 and 네일 실습동을 소개하겠습니다. 네일 재료가 있는 곳입니다. 짜잔. 따, 따라라라라. 저희가 한 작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Wow!
すごい。すげすげ。
오픈.
이것들은 네일 재료입니다.
かわいい. 메이크업 실습 재료들입니다. 메이크업 실습을 하는 모습입니다. 이상 메이크업 and 네일 실습실이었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ギャル。
이상 실습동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안녕.
점프 점프.